안녕하세요, 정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레고 칠공육일삼 가마돈 로보트 제품을 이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여기까지 만들었죠? 네, 상반신 네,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어서 이 번 봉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봉지까지 제가 만들다가 리뷰를 찍기 위해서 다시 포장을 해놓아서 포장 상태가 예, 좀 이렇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요게 첫 번째 거 같은데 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색 네 칸짜리 은색 에다가 꽂아주고, 여러분들은 어, 미래의 여러분들 지금 무엇을 하면서 제 방송을 봐주고 계십니까? 지금 구독자가 아무도 없어서 현재는 예, 참 씁쓸하기도 하지만 어, 저의 일차적인 목표는 예, 추억을 저장하는 거라 가지고 예, 좀 재미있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건담 조립하는 거하고는 확실히 속도가 다르죠? 예. 레고는 설명서도 컬러로 되어 있는 데다가 어, 또 이렇게 블럭도 이게 특이한 블럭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런지 바로바로 눈에 들어옵니다. 예. 이렇게 꽂아주고, 어, 그리고 옆에 똑같이 꽂아주고, 뒤쪽에 네 칸짜리 꽂아주고, 그리고 길쭉한 거 잡아주고, 반대편도 길쭉한 걸로 잡아주고, 음, 여기다가 테크닉 핀, 테크닉 핀 세 개를 꽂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요것도 원래 따로따로 되어 있는 건데 벌써 결합이 됐죠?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리고 조그만 요거 파란색 핀 가져와서 두 개 꽂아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꽂아주고 홀을 가져와서 여기 꽂아줍니다. 그리고 긴 블럭을 가져와서 빠지지 말라고 위쪽을 이렇게 쭉 잡아줍니다. 이 부품에다가 꽂아주고 꽂아주고 거를 가져와서 밑에서 이렇게 올려서 꽂아줍니다. 아주 튼튼하게 조립이 잘 되어가고 있죠. 하얀 색깔 부품 두 개 가져와서 여기, 여기, 그리고 이 부품 네 개 꽂아줍니다. 지난 문건담 시리 조립, 문건담 조립을 할 때 제가 제 꿈은 만화가라고 했습니다. 많은 독자들에게 재미를 주는 재미있는 만화가가 되는 게 예, 목표죠. 어, 재미있는 만화가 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아주 많죠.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방법은 너무나도 많죠. 몇 가지 예를 들자면 어, 자신이 재미있는 일을 겪어본다. 두말할 것 없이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겠죠. 이어서 재미있는 것들을 많이 본다. 이것도 경험 중에 하나가 되겠죠. 간접 경험이긴 하지만 똑같은 걸, 어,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걸 그린다고, 똑같은 주제로 만화를 그린다고 가정해, 가정하에 여기 보시는 여러분들하고 제가 그린다면은 비슷할 수는 있겠지만 똑같은 작품은 하나도 나오지 않겠죠. 예. 대사부터 시작해서 캐릭터의, 주인공 캐릭터의 성격, 그리고 이야기 진행 방향, 그리고 결말까지 똑같은 건 하나도 나오지 않겠죠? 맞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점이 아주, 어, 매력적이고 재미있다 생각이 됩니다.
어, 이제까지 쭉 제 방송을 봐왔다면, 어, 좀 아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어린 편이 아닙니다. 아저씨일 수도 있고, 어, 예, 아저씨라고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네요. 예, 뭐 나쁘진 않습니다. 어떻게 불, 불려지면 어떻습니까? 제가 그렇게 변하는 것도 아닌데요. 음, 아까 이야기를 이어서 하면, 어, 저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많이 듣고 싶고 많이 경험도 해보고 싶고, 어, 사실 저의 삶은, 어, 제가 아주 소심해가지고 어린 시절부터 그렇게 모험적으로 살아보지를 못했습니다. 뭐 후회한다는 건 아닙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어, 이렇게 살아왔던 사람 저렇게 살아왔던 사람이 있어가지고 똑같은 이야기로 만화를 그린다고 해도 모두 다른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이죠. 그냥, 어, 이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고 그냥 약간의 후회는 아니고, 어, 약간의 아쉬움이라고 할까? 예. 뭐 어린 시절에도 예, 어, 만화를 많이 보기도 했었고 많이 그리기도 했었고, 예, 항상 만화를 함께 했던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발 부분 같은데 아주 탄탄하게 단단하게 조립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좋죠? 핀 꽂아주고, 예, 아까 또 말을 이어서 가보면 저는 옛날 사람입니다. 나이도 어느 정도 있고 아저씨고 옛날 사람이고 당연히 옛날 만화를 보고 자라왔고 요즘 만화가 옛날 만화보다 못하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제 감수성이 옛날 감수성이라서 그런지 옛날에 그 만화 특유의 느낌이 나는 만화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아쉬움은 좀 많습니다.
물론 요즘에도 웹툰 같은 거 보면은 음, 재미있는 소재에다가 재미있는 전개, 예, 많이 있지만 예, 제 감수성을 자극하는 만화는 옛날 만화들이 많네요. 이번 봉지가 두 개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반대편 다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조립이 되겠습니다. 반대편 다리라서 검은 거, 흰 거. 횡설수설하면서 얘기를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게 만화고 조립하는 거다 보니까 뭐 다른 얘기 할 게 별로 없네요. 뭐 이런 데다가 가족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그렇다고 또 여자친구 얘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 제 만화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끄러운 제 작품 미리 잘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린, 어린 시절부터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행복하게 살자. 옛날 어른들이 이런 말 많이 했잖아요. <clears throat> 후회할 바에 도전하자. 도전하고 실패하더라도 미련을 남기지 말자. 제가 아주 좋아하는 마인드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조립방송도 찍고 있는 것이고요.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추억도 남기고 이런 식으로 조립 영상을 남겨놓는 거 정말 해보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 잘 지켜봐 주세요. 뭐든 자꾸자꾸 하면, 그리고 자꾸자꾸 고민하고 꾸준히 노력하면 나아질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아마 나중에는 지금보다가는 훨씬 좋겠죠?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까의 만화 얘기를 이어서 한다면 만화로 예를 들었지만 말했었죠? 똑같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사람마다 다 다르게 표현할 거라고. 저는 그게 보고 싶습니다. 어떤, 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좀 뻔하다고 해야 되나? 비슷비슷한 이야기가 많다고 해야 되나? 예. 그냥 제가 느끼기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다른 소재, 다른 만화가 맞는데도 비슷한 냄새? 냄새라고 하나? 비슷한 느낌을 주는 만화들이 요즘 참 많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쉽기도 했고요. 물론 아직 데뷔도 못한 꿈꾸는 제가, 어, 입에 담기에는, 어, 거만하게 보이고 재수없게 보일 수도, 재수없게 보일 수도 있지만, 어, 만화가를 꿈꾸는 사람이기 이전에 또 만화가를 좋아하는, 만화가를 좋아한단다. 만화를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예, 그 점에서도 말할 수 있는 거죠. 의견일 뿐입니다. 음, 여기다가 덮어주고 이걸로 이렇게 열심히 해서 하루빨리 사람들을 많이 감동시키고 즐겁게 해주고, 예, 그런 재밌는 이야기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내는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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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다가 뾰족한 거 꽂아주고 검은색 기역, 이쪽에도 기역, 검은색으로 평평하게 평평하게 이런 식으로 강하게 잡아주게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 빨간색 볼록한 거 하나. 다음 페이지.
꽂아주고 꽂아주고 여기 꽂아주고 꽂아주고 여기도 꽂아주고, 그리고 여기 검은 부품에다가 두 개 꽂아주고, 카메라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앞에 날파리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잠시 멈추고 죽여버릴까요? 잡아서 잡아먹어버릴까요? 아니면 어, 이 세상을 함께 살아가는 친구로 생각하고 놀도록 놔둬야 될까요? 신기하죠? 바퀴벌레였으면 예, 아마 비명부터 나왔을 겁니다. 우리는 어, 시각적인, 시각적인 곳에 약한 동물 같습니다. 인간도 어떻게 보면 동물이죠. 핀을 꽂아주고 거의 다 끝나가는군요. 그리고 요거 이렇게 꽂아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고, 예, 날파리가 방금 왔다 갔죠? 봤습니까? 이렇게 꽂, 돌려주고, 이제 발을 합쳐볼까요? 이게 이쪽으로 꽂아주고, 이게 이쪽으로 꽂아주고, 예, 예, 멋집니다. 예, 이렇게 놔두고 이제 이어서 삼 번 봉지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